저 시점도 좀 중요한 게요. 저게 이제 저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초안을 만들고 하는 것은 막 그 정한경이 혼자서 한 것도 있어요. 근데 이승만이 사인한 거는 2월 25일에 사인을 합니다.
네.
그리고 그걸 3월 3일 날 미국 대통령한테 전해.
미국에, 예.
그러니까 2월 25일과 3월 3일 사이에 3월 3일 독립운동이 나중에 벌어진 걸 알게 되는데, 저걸 가지고 이제 2월 25일 날 3.1운동이 벌어지기도 전에 나라를 팔아먹었다. 이런 식으로 비난하는 거예요. 파리 강화회의에 지금 이승만 쪽의 사람만 가려고 했던 게 아니고 실제 간 사람들도 있습니다. 그게 신한청년단이라는 저 청년들 중심으로.
이승만 영향을 받고 국제정치를 아는 사람은 그 방법으로 갈 수밖에 없었다.
네. 아니, 그러니까 이제 유럽에서 위임 통치를 하는 나라들의 패턴이 있잖아요. 그럼 그 나라에서 어떤 절차를 받았는지 그 위임 통치의 조건은 뭔지를 이미 이제 파악해야 되는 거니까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.
그러니까
그래가지고 똑같은 말을 김규식이 하고 안창호가
당시 우리가 독립할 수 있는 거는 우리 현재 무력으로 안 되고, 그러면 결국은 그 유럽처럼 위임 통치 받아서 나중에 독립으로.
하자. 그러니까 굉장히 정상적이라 그럴까 뭐라 그럴까요?
예.
정확하다 그럴까요?
네.
그 당시 국제 정세의 상황에서 너무나 타당한 방법을 지금 제안한 건데 저것은 말도 안 되게 3.1운동 했다고 하는 저거 사진을 보시면요.
그렇죠.
파리 강화회의 이승만과 대동소이한 위임 통치를 청원한 신한청년단 대표단과 현지의 사람들이 찍은 사진인데 앞줄 오른쪽 끝에 동그라미 친 사람이 김규식입니다. 왼쪽 끝에 여운형의 동생 여운홍, 뒷줄 왼쪽에서 둘째가 이관용, 셋째가 조소앙. 그래서 맞아, 김규식, 여운홍, 이관용, 조소앙이 이승만과 똑같은 위임통치 청원안을 내었죠.
음,
그래서 저 사람들이 제출한 위임통치 청원안도 실물이 존재하고 이승만이 제출한 위임통치 청원안도 실물이 존재합니다.
음,
그 실물을 비교 대조해서 분석하면 거의 다른 게 없어요.
음,
근데 <laughs> 김규식이 위임통치 청원했다는 사실은 알려지지도 않고, 왜냐하면 자기들이 공격을 안 해요, 김규식을.
음. 자익들이.
이용 가치가 있으니까 김규식을. 중도 기회주의.
여운형도 있고, 여운형 동생.
아, 그러니까 조소앙 다 들어가 있어요.
예.
지금 저 중도파라는 인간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저거는 공격을 안 해요. 그리고 안창호가
승인을 했잖아요.
아니, 그러니까 대한인 국민의 중앙총회장으로, 아, 이승만 너 잘한다. 내가 승인해줄게. 그러고 승인 다 했어요. 근데 나중에 저 상해 임시정부에서 이승만 탄핵할 때 보면 안창호가 이승만 공격한 거예요. 저걸로.
저걸로.
너 왜 내 허락도 없이 이거 했냐고 그러면서.
자기가 승인해놓고.
승인해놓고 골 때린다니까요, 이 사람들. 진짜 어이없는 사람들이에요.